안녕하세요. 리닌 레진아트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썼던 이 판과 스티커 비닐, 집게, 틀 두 개를 활용해서 삼각 구슬 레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이런 식으로 스티커 비닐을 하고 뚜껑을 같이 해주시고 틀도 같이 연결시켜줍니다. 더 큰 틀이 있으시다면 더 큰 틀로 더 큰 삼각을 만들거나 네모, 동그라미 같은 걸 만들어도 좋겠죠? 레진을 붓습니다. 이렇게 레진을 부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살짝 옮겨놓고 UV 레진 램프를 준비합니다. 그 전에 구슬을 이용해서 레진에다가 뿌려줍니다. 솔솔솔솔솔솔. 레진을 투하해 주시고 이거를 아주 잘 넣어줍니다. 전원을 켜시고 뚜껑에 묻은 구슬과 레진을 잘 닦아줍니다. 휴지로 하고 좀 더 찝찝하신 분들은 물로 한 번 더 헹궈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낀 구슬들은 집게로 빼줍니다. 끝은 당연히 뾰족해야 하고요.
마지막으로 휴지를 이렇게 집게 들어서 슥싹슥싹 완벽하게 구워졌나? 한 번 더 꺼내보겠습니다. 잘 되기는 했나? 이런 식으로 삼각 구슬 레진이 되었는데요. 가위로 주변의 것들을 잘라줍니다. 종이 같은 부분들만 잘라주시면 더욱 좋아요. 잘 안 잘라지는 분들은 이렇게 가위로 힘차게 잘라줍니다. 과감하게 이런 부분들은 가위로 싹둑. 자, 이로써 삼각 구슬 레진이 완성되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안녕!